일본 나라현에 있는 후지노키 고분입니다. 저는 7월 중순부터 7월 말까지 약 2주간에 걸쳐서 일본 오사카, 교토, 나라 문화유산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2주 동안 약 45곳 정도의 사찰과 신사와 고분들을 방문했는데요. 그 유적들 중에서 제게 꽤나 인상적이었던 유적 중 한 곳이 바로 이곳 후지노키 고분입니다.
이 고분을 처음 공개했던 날 약 15,000명 정도의 시민들이 여기를 다녀갔다고 그래요. 그만큼 많이들 궁금해했던 거죠. 관심들이 컸던 거죠, 이 고분에 대해서. 후지노키 고분입니다. 후지노키 고분은 1985년에 처음 이제 발견이 됐죠. 그래서 그때 나라 이 문화재 연구소에서 이제 발굴을 하는데 이 안에서 붉은색 칠을 한 그 석관이 하나 나온 거예요. 네, 이 고분이 직경이 한 50m 이상, 높이도 9m 이상, 6세기에 만들어진 고분으로 그렇게 추정을 한다고 그럽니다. 아, 안에 들어가는 문이 잠겨 있네요. 네, 보이시죠? 저 앞에 석관이 놓여 있죠. 예. 뭐 들어갈 수 있으면 좀 들어가서 살펴보고 싶은데 문이 잠겨서 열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창 너머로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네요. 지금 여기에 적혀 있기로는 사람의 어떤 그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반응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 문이 열린다고 되어 있는데 안 열립니다.
석관의 덮개가 한 2톤 정도 되는 무게의 그 큰 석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공개를 안 하고 석관의 옆구리를 뚫어가지고 투시경으로 자기들만 잘 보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나온 그 금동구들이, 그 마구용 그 유물들이 백제 무열왕릉에서 나온 출토품하고 좀 비슷하다라는, 많이 닮았다라는 의견들이 막 나오고 그런 거죠. 그리고 또 공개를 하라라고 하는 여론이 비등하니까 89년인가 88년에 이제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고분은 백제 쪽 왕족의 고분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러고요. 콕 집어서 뭐 어느 분의 그 무덤이다라고는 추정을 못 하는데, 어느 학자는 모노노베 씨의 무덤이다, 모노노베 씨 가문의 무덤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모노노베 씨도 그 한반도에서 건너오신 분이죠. 그래서 아직도 이 고분은 한반도와 관련성은 있지만 어느 분의 고분인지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그런 고분입니다. 네, 특히 이제 이 금동 그 신발, 이게 이제 무열왕릉에서 나온 금동제 신발이랑 매우 흡사하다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왕관들이 일본에는 뭐 전통적으로 이런 왕관을 쓰는 그런 문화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붉은 색칠을 한 석관이 나온 겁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카루가 문화재 센터가 있습니다. 이 고분에서 발굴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같이 가시죠. 이카루가 문화재 센터입니다. 왼쪽에는 저렇게 후지노키 고분에서 발굴된 석관의 모형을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문화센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전시실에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마 이런 느낌으로 들어갔겠죠. 고분에 처음 들어갈 때. 그리고 앞에 보니까 저렇게 붉은색 칠을 한 석관이 있었겠죠. 이거 보고 많이 놀랬다고들 하더라고요. 처음에 이거 발굴하신 분들이. 자, 그러면 유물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왕관이죠. 이곳에서는 180cm 정도 되는, 아, 맞습니다. 여기 있네요. 180cm 정도 되는 남성, 20대 남성과 중년의 여성의 관이, 그분들의 그 두 분이 합장을 한 그 묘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6세기에 이 외나라에서는 그 어머님과 아들을, 그 모자를 같이 합장하는 경우도 있었대요. 그래서 아마 모자 관계가 아닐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건 검이네요. 금동제 신발이고요. 이 청동 거울도 4점이나 나왔네요. 이 청동 거울이라고 하는 게 사실 왕가의 상징물과도 같은 것이잖아요.
이런 토기들도 다량 발굴이 됐고요. 마구 용품이죠. 그리고 이런 석관이 놓여져 있던 겁니다. 석관 뚜껑이죠. 이게 덮개. 이게 가옥 형태의 석관이라고들 말씀을 하시던데요. 이게 지붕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석관의 몸체는 옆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굴 당시의 석관 내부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저쪽 위쪽에 덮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략 길이는 한 2m 50 정도 되겠네요. 석관에.
자, 그럼 후지노키 고분이 있는 곳 위치 설명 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후지노키 고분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지노키 고분과 약 한 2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이곳에 이카루가 문화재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지노키 고분을 보실 때 후지노키 고분만 보지 마시고 이제 근처에 있는 역사적 유물, 유적들과 같이 묶어서 보시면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호류지입니다. 호류지, 법륭사죠. 아스카 불교 문화를 대표하는 사찰, 그리고 백제의 사찰 건축 기술자들이 지은 사찰, 고구려의 스님 담징 스님의 금당 벽화가 있는 사찰, 세계 불교 미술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백제 관음상, 백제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사찰, 그곳이 바로 이 호류지 법륭사입니다. 그래서 호류지와 후지노키 고분 그리고 이카루가 문화재 센터를 묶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호류지를 가시게 되면 저도 이제 이곳에서 한번 소개를 드릴 건데요. 호류지 남대문으로 들어가서 오중탑과 금당을 보시고 그리고 호류지 그 보물 박물관을 이제 보시게 돼요. 이게 다 유료예요. 표를 한번 끊으면 이곳과 박물관과 그리고 이제 뒷길로 쭉 나가시면 법륭사 동원을 보시는 이 세 개 코스가 표 하나로 이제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 동원 쪽에서 호류지 관광은 끝이 나요. 그러면 호류지 이 동원에서 쭉 걸어오시면 이 후지노키까지 대략 800m에서 한 1km가 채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후지노키 고분을 보시고 이카루가 문화재 센터를 들려서 유적들을 보시고 이 근처에서 점심을 드시면 돼요. 이 정도 하면 아침 일찍 출발하면 거의 뭐 오전 일정으로 충분합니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오전 일정. 그래서 이곳에서 맛있는 점심을 드시고 또 가까운 곳으로 이동을 하셔서 한 곳 정도 더 구경을 하시면 제가 볼 때는 훌륭한 나라 일일 여행 코스가 될 거예요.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